네, 중국어 마스터로 가는 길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슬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你有没有大卫宿舍的电话号码? 데이빗 기숙사 전화번호 갖고 있나요? 라는 내용을 배워볼 텐데요. 자, 먼저 어떤 내용들이 나올지 원어민 선생님들의 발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들어보셨나요? 좀 들리는 단어가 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대화문 속에 중요했던 단어들 몇 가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번호 숫자입니다. 号码, 号码 이렇게 두 글자로 이야기하셔도 좋고요. 앞 글자만 따다가 号 이렇게 하셔도 괜찮은데요. 우리 단어 한번 확장해 보도록 할게요. 방이라는 房间 붙여서요. 방 번호, 房间号码. 휴대폰 手机 붙여서요. 휴대폰 번호 같이 한번 해볼까요? 手机号码. 자, 그럼 여러분들 세 번째 车牌는 뭘 나타내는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车는 차고요. 牌는 팻말입니다. 우리 차에서 팻말이 있는 곳이 어딘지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바로 번호판이에요. 그래서 차 번호판의 번호를 쭉 네 글자 말해볼게요. 车牌号码. 이렇게 해서 번호는 번호인데 우리 일상에서 가까운 무슨 번호인지 함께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요. 번호를 누르다, 拨라는 단어인데요. 우리 음성 안내 멘트 보면 지금 거신 전화는 이라면서 지금 거신을 나타낼 수 있는 그 단어입니다. 우리 전화 걸다라는 打와 함께 자주 같이 쓰여요. 그래서요, 앞부분, 문장의 앞부분 보시면요. 您拨打的电话 여기까지가요. 당신이 걸어 눌러서 건 전화는 이라는 자주 들을 수 있는 멘트고요. 이제 뒷부분이 조금씩 달라질 텐데요. 오늘 준비한 문장에서는 已关机라고 나와 있습니다. 已는 已经 이미, 关는 끄다, 机는 手机의 그 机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화기가 꺼져 있다 라는 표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거신 전화는 꺼진 상태입니다. 꺼져 있어요. 쭉 한번 들어보실게요. 您拨打的电话已关机. 그래서 전화에 관련된 단어로 拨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内蒙古, 내몽골이라는 단어인데요. 자, 이 단어를 들으면 어? 몽골? 몽골인가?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두 개를 좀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은 이렇게 큰 지도에 변경 지역, 다른 나라와 좀 인접한 그 지역을 보면 5개의 자치구가 있습니다.
内蒙古는요, 몽골과 근접한 그쪽에 있는 중국 영토예요. 그래서 内蒙古와 蒙古는 다른 곳이다 라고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내몽고 자치구 이렇게 한번 6글자 발음해 보겠습니다. 内蒙古自治区. 아, 네, 좋아요. 자, 다음 단어 가볼게요. 熟悉, 잘 알다, 익숙하다 라는 단어인데요. 우리 어떤 것에 대해서 잘 알아요. 어떤 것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아요 할 수 있죠. 그래서요, 对라는 어떤 것에 대해 라는 단어와 함께 자주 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내몽고에 대해서 잘 안다 한번 해볼까요? 对内蒙古很熟悉 이런 식으로 중간에 잘 아는 거, 모르는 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여행사입니다. 旅行社. 자, 여행사에 관련된 단어로는요, 누군가 우리를 이끌어줘서 편히 따라가는 패키지 여행이 있을 거고요. 또 내 입맛에 맞게 골라 넣는 자유여행이 있을 건데요. 자, 패키지 여행의 跟이라는 단어는요, 어떤 것을 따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团은 단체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체를 따라가는 여행, 跟团游라는 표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내가 골라 담는 自助游, 자유여행을 한번 볼게요. 自助는 내가 골라 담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서 自助餐 하면 내가 골라 담는 식사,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맞아요. 뷔페식을 말할 수 있어요. 그 뒤쪽을 游라는 여행을 넣어서 내가 골라 담는 여행, 자유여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행사와 관련된 단어로 패키지 여행, 자유여행 필수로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质量, 질량이라고 써있는 이 한자가요, 중국에서는 품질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서비스 품질이라고 한다면 服务质量 할 수 있고요. 또 상품의 품질 한다면요, 产品质量 형태로 질량이라는 이 한자가 한국어로는 품질이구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핵심 단어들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어서 이 단어들이 어떻게 대화문에 활용되는지 회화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제목과도 같네요. 류샤오칭이 이야기합니다. 你有没有大卫宿舍的电话号码?
당신 있나요, 없나요? 데이비드 기숙사의 전화번호가. 비교적 간단한 문장이라서요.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정민 씨가 이야기해요. 大卫宿舍的 데이비드 기숙사의 总机号. 总机号는요, 대표 전화번호를 이야기를 합니다. 是22035678입니다. 203-5678. 이렇게 해서 总机号 대표번호 기억해 주시고요. 내려가 볼게요. 总机接通后 대표번호가 接通 이렇게 서로 맞닿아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연결된 후에拨 누르세요. 分机号 分은요, 뭔가 거기에서 갈라져 나온 의미를 나타내는데요. 그래서 대표번호 밑에 내선번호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선번호 225 225번을 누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总과 分을 한번 더 깊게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总은요, 총괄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총괄 번호, 대표 번호라고 만들 수 있고요. 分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갈라지고 뭔가 떨어져 나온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여기서는 내선 번호라고 되어 있어요. 이 두 글자를 우리 회사에다 한번 붙여볼게요. 总公司 하면 총괄을 하는 회사, 본사가 되겠고요. 分公司는 갈라져 나온 회사니까요. 계열사가 될 수도 있고 지점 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总机号,分机号 외에 오늘 总公司,分公司까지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려가 볼게요. 谢谢你. 고마워. 对了. 아, 맞다. 你找我. 너 나 찾아서 有什么事? 무슨 일이 있어? 즉, 나 무슨 일로 찾았어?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정민 씨 대사가 좀 길어요. 조금씩 볼게요. 아, 下个月我们留学生 다음 달에 우리 유학생들이 去内蒙古旅行 우리 네이멍구로 여행을 가는데 我想问问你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我想 나 하고 싶었어. 问你 하면 너에게 묻고 싶었어 라는 표현이 만들어지는데 问问 두 번을 중첩했네요. 이렇게 동사를 두 번 중첩하는 경우는요. 가벼운 느낌으로 아, 좀 물어보고 싶었어 이런 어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 너한테 좀 물어보고 싶었어 하고 뒷내용 한번 볼게요. 有没有熟悉的旅行社? 좀 잘 알고 있는 여행사가 있는지 물어보고 싶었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어떤 여행사를 추천해 줄까요? 리우시아오칭 이야기합니다. 未来旅行社的 미래 여행사의 服务质量和水平서비스 품질과 水平, 여러분들 수준이라고 기억해 주셔야 돼요. 수평이라고 되어 있다고 이렇게 균형을 잡는 것이 아니라요. 수준이라는 단어로서 여기서 보시면 서비스 품질과 수준이 很不错, 아주 좋다라고 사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준이 높다, 수준이 좀 떨어진다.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자, 水平高, 높을 고자 써주시면 되고요. 水平差라고 해서 좀 나쁘다라는 의미 가지고 있는 차를 써서 수준 떨어지다도 가능해요. 참 여러분들이 중국어를 이렇게 열심히 배우시고 나중에 자격증을 취득할 때 중국어와 관련 자격증 어떤 게 있나요? 맞아요. HSK 역시도요. 한위 水平考试라고 해서 중국어 수준 시험, 이때도 水平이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我的朋友们, 내 친구들이 去国内外旅行, 국내외 여행을 갈 때 一直都, 줄곧 다. 여기서 都는요, 그 앞에 시간들을 다 통틀어 라고 한 세트로 쓰였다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쭉 다 通过未来旅行社 한번 볼까요? 通过는요, 무언가를 거쳐서 통해서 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미래 여행사를 통해서 줄곧 했었어, 여행을 갔었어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럼 여러분, 맨 뒤에 있는 来着는 무슨 뜻일까요? 오다와 관계가 있는 걸까요? 여기서는 그랬었어, 과거를 회상하는 포인트인데요. 우리 来着는 조금 더 깊게 어법 포인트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원어민 선생님들은 来着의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자, 잘 들어보셨나요? 来着는 이렇게 가까운 과거를 아, 그랬었지, 그랬었나 하고 회상할 때 쓰는 조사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조금 전에 위에서도 들었던 그 문장을요, 한 번 더 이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我的朋友们去国内外旅行. 내 친구들이 국내 여행 갈 때 이 부분 밑에가 포인트죠. 一直都是通过未来旅行社. 여기까지만 한번 볼까요, 여러분? 그러면 줄곧 미래 여행사를 통하다라는 의미인데요. 뒤쪽에 来着가 붙으면요. 아, 일어났던 일인데 그랬었지라고 어감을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쭉 미래 여행사를 통해서 진행했었어, 갔었어 이런 느낌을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예문 한번 보도록 할까요?
我们昨天见的 우리가 어제 만난 那个中国人 그 중국인은 叫什么名字 이름이 뭐였어? 라고 일어난 일을 나타내는 말투를 내주려면 来着를 붙여주셔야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너 이름이 뭐야? 이렇게 물을 때는 你叫什么名字? 이렇게 묻죠. 그런데 한번 들었었는데 이름이 뭐였더라? 뭐였었지? 하실 때는 叫什么名字来着 이렇게 써주시는 거죠. 그래서 자주 쓰는 표현으로 이름 묻는 거 혹은 뭐 핸드폰 번호나 이런 시간 같은 거 확인할 때 몇 시였더라? 몇 장 필요하댔지? 이런 것들 하실 때 전부 이 来着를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오늘 전화를 연결하는 과정에서요. 총괄을 하는 종 이렇게 갈라지는 分도 배웠고요. 또 여행사를 추천해주는 그런 좋은 회화 문장도 배웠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순서 우선으로 해서 열심히 복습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 뵐게요. 再见.